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정타에 대한 영상인데요. 우선 정타를 잘 맞추려면 다운스윙 구간에서 필요한 동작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체중을 옮겨주는 전환 동작, 그리고 클럽을 잘 끌고 오는, 손목이 풀리지 않게끔 손목을 끌고 와주는 이 lagging 동작. 이렇게 이 두 가지 동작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타를 맞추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동작은 다운스윙 구간에서 이 샬로잉 동작입니다. 아무리 다운스윙 구간에서 체중 이동을 잘 해주고 손목을 잘 끌고 오더라도 다운스윙 구간에서 이 클럽 샤프트가 클럽이 가파르게 서 있는 상태로 다운스윙이 진행된다면 임팩트 구간에서 가파르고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만 뒤에 맞더라도 굉장히 심한 뒷땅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임팩트 구간에서 U자로 완만한 각도로 임팩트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V자로 가파르게 진행되면서 조금만 위에 맞더라도 굉장히 심한 top ball성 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슨을 할 때 이 그립 끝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이 그립 끝을 공 쪽을 향해서 이렇게 당겨오게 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클럽 샤프트는 자연스럽게 기울어지게 되면서 제 우측 팔꿈치 라인과 굉장히 겹쳐지는 느낌으로 다운스윙 진행돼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그립 끝을 공 쪽을 향해서 이렇게 당겨오게 된다면 손과 몸이 굉장히 멀어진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 끝을 공 쪽으로 당겨오는 건 맞지만 이 우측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면서 당겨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우측 팔꿈치가 몸 쪽에 바짝 붙으면서 그립 끝을 공을 향하게끔 내려와야지만 팔과 몸의 간격이 유지가 되고 클럽 샤프트는 자연스럽게 기울어지게 되면서 이렇게 shallow하게 다운스윙이 진행될 수 있어요. 그럼 이 위치에서는 구부러져 있는 팔꿈치와 손목을 자연스럽게 펴주면서 임팩트가 진행이 된다면 무조건 완만한 각도로 임팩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뒷땅 top ball은 아마 훨씬 많이 사라질 거예요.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공을 몇 번 쳐봤더니 확실히 정타가 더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런 느낌으로 연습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